시각장애인들에게 길잡이 역할을 하는 음향신호기가 진주시 곳곳에서 고장나 방치돼 있습니다. 무장애 도시 선언이 무색하게 시설 관리 부실로 제 기능을 잃은 건데요.
장애인을 지켜야 할 음향 신호기가 오히려 보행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경우도 생기고 있습니다. 강철웅 기자가 시각장애인들과 함께 걸으며 확인해봤습니다.
흰 지팡이에 의존해 길을 걷는 김승환 씨. 앞이 전혀 보이지 않는 전맹 시각장애인인 김혜숙 씨. 두 사람 모두 안전한 보행을 위해선 점자 블록과 음향신호기의 안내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횡단보도에서 시각장애인들의 눈이 되어주는 음향신호기. 현행 설치 규격에 따라 신호기 버튼은 쉽게 찾을 수 있는 위치에 있어야 하고 점자도 반드시 표기해야 합니다. 또 사용자가 버튼을 누르면 신호등의 상태와 위치, 진행 방향을 안내해야 합니다.
진주대첩 광장 방향 횡단보도에 녹색불이 켜졌습니다. 건너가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렇지 못한 곳들이 여전히 진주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네, 진주 중앙시장 앞에 나와 있습니다. 신호등 앞에는 이렇게 음향신호기의 안내 메시지를 설명하는 문구가 적혀 있지만은 음향신호기는 어딜 봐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음향신호기가 있어야 할 자리에 신호기가 없다면 시각장애인은 그 자리에서 멈춰설 수밖에 없습니다.
쪽에 음향 신호기가 있어야 될 자리는 맞는 것 같은데 없는 것 같습니다. 설치가 안 된 것 같습니다.
반대편으로 건너가 봤습니다. 버튼을 눌렀지만 묵묵부담입니다.
소리가 안 나네. 작동이 안 되네.
방향 안내가 잘못된 경우도 있습니다. 진주 고용센터에 위치한 신호기는 오히려 고용센터 방향이라고 안내해 반대 방향으로 인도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제가 가고자 하는 곳이 그 고용복지센터 방향이었는데 이걸 누르니까
진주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 방향 횡단보도에 녹색불이 켜졌습니다.
그 앞에서 다시 건너갈라 그러니까 다시 복지센터라 그러면 우리가 당황을 해갖고 길을 잃게 돼요.
건너가도 좋습니다.
다른 곳으로 자리를 옮겨봤습니다. 이곳은 신호기의 버튼이 어디 있는지 찾기가 어렵습니다. 진주 중앙광장 교차로 앞 횡단보도입니다. 음향 신호기는 설치가 되어 있지만 버튼을 누르려면 도로가로 나와 누를 수밖에 없습니다. 설치 규격에선 쉽게 찾을 수 있는 곳이라 규정하고 있지만 구체적인 기준이 모호하다 보니 현장에선 혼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신호기와 더불어 점자 블록도 문제입니다. 점자 블록은 시각장애인에게 나아갈 방향과 도로와 인도의 구분을 알려주지만 횡단보도 앞 점자 블록이 없다면 정지 신호를 알 수 없어 횡단보도인지조차 모르고 그대로 도로를 건널 수도 있습니다.
머릿속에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고 가는데 이게 구분이 안 되면 도로 밖으로 나가버리죠.
이천십이 년 무장애 도시를 선언한 진주시. 하지만 아직도 곳곳엔 풀어나가야 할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
물론 뭐 장애인들을 위해서 개선 뭐 해오고 있다는 거는 뭐 아는데 그 개선보다도 사후 관리를 좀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태까지 우리는 그 신호기나 이런 걸 믿고 다녔는데.
에스씨에스 강철웅입니다.
지금 이 기사 가장 먼저 저녁 일곱 시 반에 유튜브 서경방송 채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서경방송NEWS 채널을 구독해 지역의 소식을 보다 빠르게 만나보세요.